어, 오늘부터 이제 온라인 공부방 어, 방학을 맞아서 고등학생 과정 하겠습니다. 이 천재인데요. 어, 천재 뭐 가장 많이 학교에서 쓰고 있죠. 천재 사습서입니다. 천재 에, 민현식, 대표 민현식. 자, 첫 번째 이제 작품이, 자, 이제 문학의 숲과 나무. 예. 이 첫, 그 가장 큰 대단원이 뭐냐, 문학 쓰기 읽기와의 첫 만남인데, 예, 첫 번째 문학 어, 숲과 나무, 그죠? 뭐 이거는 앞으로 그 첫 번째 하는 얘기는 그런 얘기예요. 어, 뭔 얘기냐면, 어, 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숲을 보고 나무를 보는, 보는 작업이다. 그러니까 전, 숲은 전체죠, 전체. 그죠? 어, 전체를 보고 그 다음에 그 세부적인, 세부적인 것을 파악해야지 전체가 이제 분석이 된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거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문학 작품은 구성 요소들과 전체적 유기적 관계를 맺고 있는 구조물로서 문학 작품을 이루는 구성 요소의 내용과 형식이 있다. 그죠? 내용과 형식이 있다. 자, 요 얘기예요. 자, 문학 작품에는 어, 그 안에 담는 내용이 있고 플러스 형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형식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냐면 이 형식을 구조라 그래요. 구조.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에, 물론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지만 공부의 내용이 학문을 잘 닦는 것도 있지만 중요한 게 뭐예요? 어, 중요한 것은 바로 요 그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인데, 이제 오늘 이따가 자화상이란 시를 할 텐데 시의 내용, 그죠? 시의 내용, 그 시가 무엇을 구현하고 있는가, 주제죠, 주제. 그리고 그 시는 어떤 형식을 가지고 있는가, 그래서 이것을 표현상, 시가 가지고 있는 표현상 특징이라 그래요. 표현상 특징. 그래서 주제와 표현상 특징이 이 안에서 다 문제가 나온다. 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작가는 자신의 경험이나 생각, 감정 등을 문학 작품에 담아내는데 이것이 문학의 내용이 된다. 그죠? 그래서 작가의, 쓰는 사람이 작가죠. 이 작가의 경험, 예, 작가의 자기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어, 체험이나 이런 것들을 써내는 거죠. 그 다음에 어, 그리고 이제 에, 문학의 내용은 작가 작품을 통해 드러내고자 하는 작가의 가치관, 세계관, 문제의식과도 관련 있고, 그 다음에 각 갈래에 맞는 방법이나 정서, 장치, 이게 이제 구조라 해야지. 이 두 가지 구조만 예, 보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그 요런 형식으로 담고 있다라고만 알면 되고, 요런 형식을 담고 있는 이제 문학 작품을 우리가 공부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자화상을 보겠습니다. 자화상, 자화상, 윤동주의 자화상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제가 어, 이렇게 글씨를 좀 크게 쓰는 습관이 들어서 칠판이 작아 보이네. 자화상, 윤동주의 자화상. 네, 자화상. 네, 윤동주. 네, 자화상. 볼펜, 펜도 없어요? 학생?
네.
펜 어디 있어요? 펜을 가지고 와야지. 학생이 공부하면서. 응? 자, 자화상. 자화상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화상은 음, 우리가 먼저 내용을 볼게요. 내용. 아까 내용이죠. 내용. 내용. 자, 자화상이 뭘까? 자화상. 자기의 자기의 모습을 글로 써내는 거예요. 글로 써내는 거 자화상이라고 그러죠. 자기 모습 글로 써내는 거. 자화상. <clears throat> 자, 어, 일 년을 한번 제가 쭉 한번 시 전체 한번 쭉 읽어볼게요. 산모퉁이를 돌아 논가 외딴 우물을 홀로 찾아가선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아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엾어집니다. 도로가 들여다보니 사나이는 그대로 있습니다. 다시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그리워집니다. 우물 속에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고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시가 어, 시라고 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분석만 하면 시는 대단히 쉽습니다. 보세요. 자, 우선 내용을 봐죠. 내용. 자, 내용은 시의 내용은 어떻게 구성되는가 보겠습니다. 시는 먼저 누가 있냐면 어, 어, 그 이 사람은 어떤 상황에 있는가, 시적 화자, 어, 화자가 어떤 상황인가, 그죠? 상황, 상황을 다른 말로 하면 처지야, 처지. 이 사람은 지금 어떤 처지에 있는가 한번 볼까요? 이 사람은 지금 어떤 처지에 있습니까? 예? 어떤 처지에 있죠? 이 사람은 지금 보니까 어, 이 스토리로 만들어 보세요. 스토리로 만들어, 이 사람이 혼자서, 그죠? 우물가에 왔다가 우물 보면 우물가에서 누굴 보는 거예요? 자기 보는 거죠. 자기를 객관화시켜서 사나이라고 표현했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을 얘기하는 거죠. 자기 자신을. 그래서 어, 지금 이 상황, 이 사나이의 이 현재 상황은 뭐냐면 뭐죠? 혼자 있어요. 그죠? 혼자서 혼자서 우물가에, 예, 우물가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자기 쓸쓸하게 자기 자신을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의 상황에는 첫, 어, 정서. 이 사람의 그러면 정서는 감정이에요, 감정.
이 사람의 감정은 어떤 감정일까요? 응? 어떤 감정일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이 사나이의 감정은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떻게 해요? 어, 쓸쓸한 것 같기도 하고 또 미움이라는 것도 있고 그리움도 있어. 그죠? 쓸쓸함, 외로움, 그리움이 다 담겨 있네. 그죠? 이 사나이는 어, 뭐 쓸쓸함, 외로움, 또 그리움, 다 자기 자신을 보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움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이 사나이가 상황이 있고 정서, 감정이 있고, 그럼 이 사나이의 태도는 어때? 태도. 이 사나이의 태도. 태도는 어, 추억처럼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태도를 보니까 어, 그 사나이는 사실은 자기 자신이죠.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외롭고 쓸쓸하고 그립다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뭔가 이 사나이는 어, 이 우물 속에서 우물 속에서 어, 어떤 자기를 좀 다시 바꾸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어떤 반성적, 성찰적, 성찰적, 그죠? 성찰적. 그래서 여러분, 요거 태도, 어, 태도는 자세예요, 자세. 그죠? 우리말 자세. 그래서 보면, 어, 자, 보세요. 상황, 어떤 처지냐, 어떤 감정이냐, 어떤 태도냐, 요 세 가지를 합쳐서 뭐라 그러냐면 내용의 핵심적인 거 주제예요, 주제. 그래서 주제. 여기 주제가 나와요. 주제. 그럼 이걸 합치면 주제가 돼요. 어떻게? 쓸쓸한, 어, 어떤 사람이 혼자서 쓸쓸하게 어, 자기를 관조하면서 자기를 보면서 성찰하고 있네? 그럼 주제는 뭐예요? 주제. 주제는 뭐예요? 한 사나이의 반성, 성찰. 그죠? 그래서 이거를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렇게 나오죠. 주제가 뭐예요? 자아성찰. 그죠? 어, 좀 자아성찰. 이따가 좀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자아성찰. 성찰적이에요. 자기를 반성하고 있는 자아성찰이. 그런데 시가 여기서만 끝나면 좋은데 요거 말고 이제 시는 표현상 특징. <clears throat> 여기서 이 시가 어떻게 어떤 구조로 되어 있냐, 이게 표현상 특징이에요. 구조. 그러니까 요 두 가지에서 문제가 다 나온다 그랬죠. 자, 그러면 이제 시를 하나씩 쭉 보면서 구체적으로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산모퉁이를 돌아. 자, 산모퉁이를 돌아. 논가 외딴 우물. 자, 우물. 여기서 우물 네모 쳐서 우물. 자, 이게 바로 우물은 뭐예요? 우물, 우물 안에 자기가 보이죠? 거울이죠? 그러니까 우물은 여기서 자아성찰의 매개체예요. 그죠? 자아성찰의 매개체야. 그러니까 자신의 이제 여기 커피 이렇게 했지만 이렇게 내가 보이죠? 내가 보이는 거죠? 내가 보이니까 자신의 에, 자기 얼굴을 보면서 자기가 어떤 모습인가를 성찰하고 반성하는 거죠. 잠깐 한 잔 마실게요.
자, 그래서 자신의 성찰에 대한 매개체예요. 자아 성찰의 매개체, 우물. 자, 홀로 찾아가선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우물에서 들여다보는 건 누구예요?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을 가만히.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얘기냐면은, 자, 여기서 어, 우물이나 우물. 우물은 이제 자아 성찰의 매개체. 매개. 그죠? 자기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우물이라는 걸 통해서, 자, 대상을 통해서 자기를 바라보는 거죠. 그죠? 예, 대상을 통해서 자기를 바라보는 거야. 자, 자아성찰이죠. 우물 속에는, 자, 우물을 얘기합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자, 뭐야? 뭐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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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까 이거? 열거법이지. 그죠? 열거법. 쭉, 예. 시에 잘 안 드러나지만, 자, 열거법을 쓰고 있어요. 그죠? 수학법 중에 우리 중학교 때 배웠죠? 열거법. 뭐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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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파아란, 파란 하지 않고 파아란, 시적 허용이에요. 그죠? 시적 허용. 파아란, 시적 허용, 시적 허용. 예, 요런 게 이제 문제 나오죠? 아, 이 안에 표현상 특징으로서 들어있는 것, 시적 허용이 있어요. 파란이라 파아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우물 속에는 자기 자신도 있지만 어, 달도 있고 구름도 있고 하늘이 있고 파란, 이 자연이죠. 자연. 그러니까 자연의 모습, 자연의 모습은 어때요? 뭐 하늘, 구름 어때요? 아름답죠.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이 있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이 사람은 자, 자기가 우물을 보면서 자기를 바라, 왜 바라봤을까? 그죠? 자기 자신이 에, 못났음을 성찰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기가 부족함을 성찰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윤동주는 어, 자화상이라는 건 뭐예요? 어떤 어, 자기를 고치고 싶은 마음이죠. 그런데 자연은 어때? 자연은 있는 그대로 순수하게 있어요. 근데 자기는 고쳐야 될 대상이에요. 그럼 어떤 느낌이에요? 이 안에서? 대조죠, 대조. 그죠? 대조를, 그죠? 대조를 썼어요. 대조, 무엇과 무엇. 그죠? 자기, 자신, 자신과 자연. 자연은 어때요? 순수한데 자신은 어떻게 해요? 어, 순수하지 못하겠죠. 어, 뭐, 어, 이제 성찰해야 될, 어, 반성해야 될 그런 존재죠. 그래서 자연과 자기 자신을 대조하고 있어요. 그죠? 초라한 모습과 대조하고 있죠. 그 다음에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한 사나이 세모, 한 사나이 세모 치세요. 세모. 세모는 부정적 인식. 한 사나이 자신의 모습 뭐예요? 암울한 현실. 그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그 사나이에 대한 정서 뭐예요? 부끄러움, 미워져. 자, 사나이. 한 사나이가 있는데 이 사나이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을 사나이는 뭐 자기 자신은 그죠? 자신을 객관화시켰어.
그죠? 어, 시에서 자신을 객관화시킨 것도 있죠. 자, 이 사나이가 어때요? 처음에 미우, 미움, 미운 거예요. 미워져 돌아갑니다. 감정. 자, 감정 왔다 갔다 합니다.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엾어집니다. 아, 이번에는 뭐야? 불쌍해져. 미움, 연민도 있어요. 연민. 그 사나이에 대한 연민. 아, 그 사나이가 불쌍합니다. 어, 연민도 있어요. 저거 좀 꺼주세요. 자, 어, 미워져 돌아갑니다. 부끄럽죠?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가엾어지면 연민했죠? 도로가 들여다보니 사나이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당연히 자기가 자기를 보니까 그대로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대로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 사나이는 거기 계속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죠. 거기 존재하고 있는데 어, 다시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또 뭐예요? 마음이 왔다 갔다 하죠. 자, 연민 또 다시 미워. 어, 불쌍하다가 불쌍히 여기다가 연민 다시 또 미운 거야. 왜 우리도 우리 자신에 대해서 그런 감정이 있잖아요. 어, 잘할 때는 좀 격려해주고 싶은데 못할 때는 어떻게 해? 자기를 탓하고 있죠. 그런 그런 미움의 감정이 막 드러나 있어요. 그죠? 예, 미움의 감정이 드러나 있어요. 자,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또 그리워진대. 이번에는 그 사나이가 뭐 또, 또 감정, 또 다른 감정, 그리움. 그 사나이가 또 그리워진대. 떠나니까 뭐 우물 보고 떠나니까 또 그 사나이가 그리워지고 보고 싶어진다는 거예요. 자, 우물 속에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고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 자, 앞에 거랑 좀 위에 중간에 변경된, 그죠? 이 연과 육 년이 똑같죠? 그래서 뭐예요? 이거는 수미상관인데, 수미상관은 뭐냐면 어 약간 변경된, 그죠? 그러니까 이 연과 육 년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일 년과 육 년이 수미인데 수는 뭐예요? 머리 숫자, 꼬리 밑자인데 비슷하죠? 이거는 뭐냐면 강조하겠다는 거예요. 강조. 반복을 하니까, 그죠? 반복을 하니까 강조하고 있다는 거죠. 예. 자, 어, 그리고 시의 안정성을 줍니다. 시의 안정성. 자, 그런데 거기 추가가 하나 됐어요. 뭐라 돼 있어요? 자, 어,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 우물 속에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가을처럼 가을이 있고 추억처럼 사나이가 있습니다. 이제 뭐예요? 이제 그 사나이가 어, 거기 있지만 그래도 이 사나이는 계속 그 자리에 존재하는 그 사나이이기 때문에 그래도 뭐예요? 자기가 반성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자, 다, 자신, 자기 자신이 그 자연과 함께 어우러지고 있죠. 그러니까 뭐예요? 자기 자신의 성숙해짐. 응? 자신이 성숙해짐을 얘기하는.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면 자아성찰과 뭐예요? 자아성찰 이상에 대한 이상에 대한 순수한 자연 대한 어, 성, 자신의 성숙. 예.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보세요. 표현상 특징 여기 있어요. 여기. 자, 안, 간, 수미상관 썼죠. 그 다음에 반복복 썼죠. 대조했죠. 열거했죠. 자아성찰의 매개 우물이라는 거죠. 예, 이런 요 두 가지의 구성만 딱 표현하면 그 다음에 문제는 다 풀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우리 여기 이제 이런 포인트가 나와 있네요. 음, 핵심 정리 보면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먼저 우물, 우물의 역할을 봅시다. 우물의 자기 모습을 딱 비춰보는 거죠. 우물의 자기 모습. 그죠? 자신에 대한 연, 비, 미움, 연민, 그리움, 내적 갈등을 겪어요. 그러다 갈등에 벗어나서 자기를 긍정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그 자기 자신을 긍정하는 거죠. 그래서 화자가 내면을 비출 수 있는 뭐예요? 자아성찰의 매개체. 바로 우물은 뭐예요? 우물? 우물, 그래서 자아성찰의 매개체. 그죠? 자아성찰의 매개체라는 게 있어요. 자, 요거 예, 내신에서 시험에 나올 수 있겠죠? 우물, 자아성찰의 매개체. 우물이 뭐라고요?
자아성찰의 매개체.
예, 자아성찰의 매개체입니다. 우물. 자, 그 다음에 사나이 나와, 사나이. 자, 우물에 비친 화자 자신의 현실이죠. 사나이는 자기 자신이야. 자연은 뭐야? 아까 대조했죠. 자연은 아름다운. 그래서 뭐예요? 대조. 자신과 자연을 대조시켰다고 얘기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어, 화자의 이제 정서가 변화되죠. 우물 속에 들여다 돌아봅니다. 성찰, 미움, 미웠다가 가엾다가 미웠다가 그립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기 자신이 이제 행위를 반복을 통해서 자기를 성숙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행위의 반복, 요 반복을 통해서 어, 자기는 그렇게 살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성숙한 모습이 보이죠. 그래서 뭐예요? 자아성찰과, 자아성찰은 뭐예요? 그것을, 그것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갈등을 겪고 성숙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열거법 썼고 반복법 썼고 점층법 썼죠. 이형과 융에 달리 추억처럼 첨가했다는 거죠. 수미상관도 들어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문제를 좀 정리해 보면 되겠는데, 자, 어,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작품은 문제는 여러분들이 예, 찾아, 우리 현장에서는 이제 문제를 풀 텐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고 어, 정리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그 천재, 그죠? 어, 우리 이제 우리 그 저희 <laughs> 에, 교회에 이제 학생이 있어서 어, 이렇게 수업할 때마다 작품 정리하는 것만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이제 문제풀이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어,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자화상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